마고성에서 환국, 그리고 배달국과 고조선으로 한국 고대사의 신화와 실재의 교차점.
한국 민족의 기원을 탐색하는 여정은 마고성이라는 신화적인 공간에서 시작된다. 고대 문헌과 구전 설화에 따르면 마고성의 황궁씨는 기원전 25,858년부터 기원전 7197년까지 약 18,660년간 대지를 다스렸다고 전해진다. 이 놀라운 통치 기간은 단순히 연대기적 기록을 넘어 인류 문명의 태동기와 초기 정착 사회의 장구한 흐름을 은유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황궁씨 시대의 말기, 즉 기원전 6200년경에 천부인이라는 중요한 상징물이 정립되었는데, 이는 한국 민족의 고유한 사상체계와 통치, 철학의 원형을 담고 있다.
천부인의 의미와 환국의 건국. 천부인은 천부삼인이라고도 불리며 거울, 방울, 칼의 세 가지 상징물로 구성되었다. 이들은 각각 깊은 철학적 의미를 내포한다. 거울, 천성을 상징한다. 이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에 자리한 순수한 본성, 즉 하늘이 부여한 본질을 되돌아보고 자아를 성찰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거울은 외부를 비추는 동시에 자신을 비추는 도구로서 인간 본연의 모습을 망각하지 않도록 경계하는 역할을 했다.
방울, 천음이자 천법을 상징한다. 천지 자연의 소리로서 자연의 섭리, 즉 자연법에 따라 순리대로 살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의미한다. 이는 인간이 자연의 일부로서 우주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고대인의 세계관을 반영한다. 방울 소리는 혼돈 속에서 질서를 부여하고 공동체의 조화를 이끄는 상징으로 기능했을 것이다.
칼, 청원을 상징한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힘을 넘어선 악을 행할 경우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으로서 이를 단호히 처단한다는 정의의 의미를 내포한다. 칼이 천부인의 하나가 된 배경에는 극적인 사건이 있었다. 기원전 7197년경 파미르 고원 사방으로 흩어져 정착했던 붕어씨 중 먼저 마고성을 떠나 정착한 지소씨의 무리가 그들이 살던 터전으로 다시 이동해 오면서 나머지 붕어씨들을 배척하고 심지어 쫓아가서 죽이는 등 세상을 어지럽혔다고 한다. 이에 황궁씨는 근본을 잊고 악행을 저지르는 지소씨의 무리들을 계도하고 단호히 처단하기 위해 칼을 마지막 천부인으로 정립했다고 전해진다. 이는 초기 공동체 사회에서 질서 유지와 정의 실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다. 이처럼 천부인은 하늘과 땅과 사람이 원래 하나임을, 나아가 사방으로 분거한 제족들이 원래 한 뿌리에서 나왔음을 알게 하는 심오한 상징이었다. 이는 분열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됨의 가치를 추구했던 고대인들의 염원을 담고 있다.